자, 20번 하도록 합시다. 20번. 자, 글의 주제입니다. 맞죠? 주제. 주제 한번 해봅시다. 자, these days 요즘에 자, electric scooter have quickly become a campus staple. 자, 요즘에 electric scooter가 전동 스쿠터가 빠르게 뭐가 되고 있냐면 자, 캠퍼스의 주요한 것이 되고 있대. Staple 하면 주요한 것. 우리가 staple 하면 우리 staple, staple로 찍다 이런 뜻도 있고요. 그리고 뭐 주요한 것, 주요소 이런 뜻으로 쓰기도 합니다. 그러면 전동 스쿠터가 빠르게 캠퍼스의 주요한 것들이 되고 있대. 자, their rapid rise to popularity is thanks to the convenience they bring, but it isn't without problems. 자, 그들의 빠른 증가, 뭐의 증가? Popularity, 인기의 빠른 증가는, 그들의 인기의 빠른 증가는 thanks to 뭐 때문이다. Thanks to 동의어 뭐 있죠, 여러분? 뭐 owing to도 있겠고요. 지금 맨날 합니다, 수업 시간에. Because of도 있겠고요. 됐죠? 이 정도만 합시다. 자, 그러면 인기에 있어서 그들의 빠른 증가는 뭐 때문이다? Convenience, 편리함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지. 뭐 해주는? 그들이 가지고 오는 편리함 때문이다. 그러나 it isn't without problems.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다. 문제가 있다가 되겠지. 됐지? 자, scooter companies provide safe regulation, but the regulation aren't always followed by the rider. 자, 스쿠터 회사들은, 자, 얘가 주어가 됩니다. 스쿠터 회사들은 provide 뭘 제공을 하고 있냐면 안전 규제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the regulation 뭐가 이 안전 규제가 있잖아. Aren't always 항상 followed 지켜지는 건 아니란 말이야. 누구에 의해서? By the riders 타는 사람들에 의해서 항상 지켜주는 건 아니다. 부분부정이죠. 항상 뭐뭐한 건 아니다. 항상 지켜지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student can be reckless while they ride, some even having two people on one scooter at a time. 자, 학생들은 can be reckless. Reckless 하면 무모한 이런 말이지. 자, 뭐 하는 동안에, 그들이 탑승을 하는 동안에 무모하다 그랬어. 무모한. 그리고 몇몇들은 여기 some은 some student를 얘기합니다.
몇몇 학생들이 있잖아. 심지어 having two people on one scooter at a time. 한 번에 한 스쿠터에 두 명의 사람이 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 자, 근데 쌤, 여기에 분명히 콤마 나왔는데 왜 갑자기 ing가 이렇게 혼자 나옵니까? 주어도 남아있고요. 분사구문이잖아. 주어 살아있는 분사구문이잖아. 맞지? 그러면 다시 몇몇 학생들은 두 명의 사람이 한 번에 한 스쿠터에 탄 채 그들이 타는 동안에는 학생들이 뭐 해질 수 있다? 무모해질 수가 있다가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Universities already have certain regulations such as walk-only zone to restrict motorized mode of transportation. 자, 대학교들은 있잖아. 대학교들은 이미 뭘 가지고 있냐면 특정 규제를 가지고 있지. 그렇지? 특정 규제를 가지고 어떤 게 있어? Walk only zone. 보행자 존이야. 단지 걸어서 가야 되는 구역과 같이 특정 규제를 이미 가지고 있어. 뭐 하기 위해서? Restrict, 제한하기 위해서. 뭘 제한하기 위해서지? Motorized, 전동화된 이런 모두 수단들을, 어떤 수단? 이동에 전동화된 수단들을 제한하기 위해서 walk only zone 같은 특정 규제를 이미 가지고 있단 말이야, 대학교들은. 그러나 they need to do more to target motorized scooter specifically. 그러나 그들은 뭐 할 필요가 있다? To do more. 더 많은 것을 할 필요가 있단 말이지. 자, 뭐 하기 위해서? 자, to target. 이렇게, 이렇게. 자, 그들은 더 많은 것을 할 필요가 있어. 뭐 하기 위해서? Target. Target 무슨 말이지? 목표를 정하는 거야. Motorized scooter. 전동화되어진 스쿠터에게 스쿠터를 구체적으로 목표로 정할 어떤 것을 할 필요가 있다가 되겠지. 됐지? 그 다음에 to ensure the safety of students who use electric scooter as well as those around them, officials should look into reinforcing stricter regulations such as having traffic guard flagging down students and giving them warning when they violate the regulation. 자, 뭐를 보장하기 위해서? To ensure, ensure 보장하다.
자, 뭐를 보장하기 위해서는 학생들의 안전이야. 어떤 학생들의 안전이지? Who use electric scooter. 전동 스쿠터를 사용하는 학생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하여. 어, 잠시 뒤에 여기 또 있네. 자, 그들 주변의 사람들. 오케이? 자, 전동 스쿠터를 타는 사람들이야. 전동 스쿠터를 타는 주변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동 스쿠터를 사용하는 학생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하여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official 누구들의 이 공무원들, 공무원들이라고 여기서는 관계자들이라고 해야 되겠네. 관계자들은 should look into 뭐 해야 된다? look into 조사해야 한다 이렇게 되겠지? 조사해야 한다. 조사하다 look into. 자, 뭘 조사해야 되냐면 reinforcing 강화시키는 것. 뭘 강화시키는 것? Strict regulate 더 엄격한 regulation 더 엄격한 규제를 강화시키는 것을 조사해야 된대. 맞지? 자, 뭐 어떤 게 있냐면 such as having traffic guard. 자, 교통정리원들이 뭐 하는 거야? 학생들을 멈추게 하는 거지. 뭐 해서? 얘들아, flagging down이 뭐게 flagging? Flag가 뭔데? 깃발이지. 깃발을 이렇게 탁 내려서 학생들을 멈추게 하는 거지. 다시 한 번 더. 이 교통가드들이 flagging down student 길을 내려서 학생을 멈추게 해야 돼. 그 다음에 giving them warning 그들에게 경고도 주어야 되지. 뭐 할 때? 그들이 규제를 regulation 어겼을 때 이렇게 되겠지. 다음 몇 번입니까? 이거는 5번이 되겠습니다. 맞죠? 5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1번 함축적 의미에 대한 거네. 함축적 의미. 자, 이거는 당연히 그거부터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보기 밑에 있네. 21번 함축적 의미 봅시다. 자, 보기 1번. 자, irony of wanting but disliking nutritious food. 자, 역설이에요, 역설. 어떤 역설이에요? 원하다. 그러나 싫어하는 것에 대한 역설이지. 뭐를? 영양분 있는 음식에 대해서 원하지만 그러나 싫어하는 것에 대한 역설. 두 번째, conflict between vegetarians and meat eater. 채식주의자들과 고기를 먹는 사람들의 사이의 conflict, 뭐 갈등. 됐지? 그 다음에 sacrificing, 희생. 희생하는 것, 뭐를? 음식의 quality를 희생하는 것. 뭘 위해서? 음식의 quantity, 양을 위해서. 됐지? 그 다음 difficulty, 어려움이야, 어려움. 뭐 하는 어려움? Judging, 판단하는 어려움.
뭘 판단하는 어려움이지? Something, 어떤 것이 edible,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것에 대한 어려움. 그 다음에 need to be both flexible and cautious about food. 자, 필요성이야, 필요성. 뭐 할 both A and B네. flexible 좀 유연성 있고 그 다음에 cautious 주의성 있는, 주의 깊을 필요성. 뭐에 대해서? 음식에 대해서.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자, 한번 해석 한번 해봅시다. 자, humans are omnivorous. 인간은 omnivorous 한 사람이야. 잡식성이, 잡식성. 자, 얘는 뭘 의미하냐면 that they can consume and digest a wide selection of plant and animal found in their surroundings. 자, 가로 한번 해줄게. 자, 그들이 소비하고 동사 1번 다이제스트 소화시킬 수 있대. 뭐를? 넓은 선택사항. 뭐에? 자, 뒤에서부터 그들의 주변 환경으로부터 발견되어지는 동물이나 식물의 넓은 범위를 소비하고 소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지. 됐지? 그 다음에 This primary advantage to this is that they can adapt to nearly all earthly environments. 자, 주요한 이점이야. 주요한 이점. 자, 무엇의 주요한 이점이냐면 이것, 이것의, 이건 뭔데? 이것, 이것, 이것. 인간의 잡식성이라는 거. 인간의 잡식성이라는 것에 대한 주요한 이점은 무엇이다? 그들이 adapt to, 적응을 할 수 있다. 적응. 적응하다. 어디에 적응을 할 수 있지? Nearly all, 거의 모든 지구의 환경에 적응을 할 수 있다는 거지. 됐지? 그 다음에 the disadvantage is that no single food provide the nutrient necessary for survival. 자, 단점도 있어, 단점. 단점은 뭐냐면 있잖아. 하나의 음식은 provide, 제공을 못한다라는 거야, 지금. 뭐를 제공을 못한다라는 거야? 영양분을 제공을 못한대. 뭐한 영양분들? 가로쳐. Necessary for survival. 가로에서 보면 생존을 위해 필요한 영양분들을 하나의 음식이 제공하지 못한다라는 점이지. 그치? 자, 그 다음 Human must be flexible enough to eat a variety of items sufficient for physical growth and maintenance, yet cautious enough not to randomly ingest food that are psychologically harmful and possibly fatal.
자, 봅시다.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인간은, 주제문이네. 이거 좀 중요한 문장이네. 자, 인간은 must be flexible. 뭐 해야 된다? 유연성이 있어야 된다. 자, 여러분, 이거 형용사입니다. 맞죠? 그 다음 enough to 부정사 나왔죠. 어떻게 해석한다? to 부정사할 만큼 충분히 용서해야 한다. 인간은 a variety of 하면 various, 다양한 품목들을 먹을 만큼 충분히 유연성이 있어야 된대. 어떤 아이템들이냐면 sufficient, 충분한이거든. 자, 신체적인 성장과 유지를 위해 충분히 다양한 품목들을 먹을 만큼 충분히 유연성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어. Yet 그러나 cautious, 뭐 해야 된다? 주의성도 있어야 된다. 요거 두 개 연결이네. 왜 뒤에 enough 또 나오잖아. 뭐 할 만큼 주의성이 있어야 되냐면 임의적으로 섭취하지 않을 만큼이야. Ingest는 섭취하다, 삼키다 이런 말이거든. 어떤 음식을, 자, that 뒤에 해석하고 가자. 자, 됐죠? 자, 그럼 그 다음 거 보면, 자, that 이하부터 해석을 합시다. 어, psychologically 아니네. Physiologically네. 생리학적으로네. 자, 가능한 치명적일 수도 있고 physiologically, 생리적으로, 생리학적으로 harmful, 해로울 수 있는 음식을 임의적으로 섭취하지 않을 만큼 충분히 주의성도 있어야 된단 말이야. 답은 나와야 돼. 됐죠? 그 다음 봅시다. 답은 이미 나왔고요. 뒤에 거는 조금 편안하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this dilemma, the need to experiment combined with the need for conservation, is known as the omnivorous paradox. 자, 이런 딜레마, 어떤 딜레마냐면, 자, 동격입니다. 어떤 필요성이야, 필요성. 자, to experiment, 실험할 필요성이지. 맞지? 봐봐. Conservative에 대한 필요성. Conservatism이 뭡니까, 여러분? 이거는 보수성입니다. 맞죠? 보수성에 대한 필요와 결합되어진, 대체 결합되어진 채 실험을 할 필요성.
됐어? 자, 여기가 잠깐만 봐봐. 여기 지금 여기 the need 나와 있죠. 여기 the need 나와 있습니다. 두 개입니다. 그렇죠? 자, 딜레마가 두 개가 있는데 combined experiment, 다시 experiment combine 결합되어진 것을 실험할 필요성 혹은 보수성에 대한 필요성. 자, 실험할 필요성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새로운 음식을 보면 안 먹을 수는 없잖아, 맞지? 그렇다고 해서 그걸 다 버려놓으면 우리가 먹을 게 없단 말이야. 그러면 실험할 필요성이야. 어떤 걸 새로운 걸 보면 먹어봐야 된단 말이지. 근데 어떤 필요성도 있냐면 보수성에 대한 필요성도 있어야 돼. 두 가지를 다 해야 되잖아. 만약에 독버섯을 얻었는데 얘를 필요 없다라 그래서 안 먹어. 그럼 먹을 게 점점 줄어든단 말이야. 우리 영양소를 섭취할 방법이 좀 줄어들어. 그래서 결합되어진 그 뭐지? 실험할 필요성. 뭐와 어디에 결합되어진? 보수성에 대한 필요성과 결합되어진 실험할 실험 시, 말이 안 돼. 다시 보수적인 것. 한마디로 먹던 거 먹어야 된다는 필요성과 결합되어진 실험을 해야 된다는 필요성이라는 딜레마는 뭐로 알려져 있다? 잡식성의 역설로 알려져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제가 말이 좀 꼬였는데 다시 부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할게. 자, 우리는 A라는 식품이 있잖아. 새로운 식품이 나와서 이 새로운 식품이야. 맞지? 자, 누가 좀 빨개. 음식이 빨개. 그럼 우리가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된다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게 뭐야, 너희들의 보수성이야. 그럼 이 보수성하고 보수성에 대한 필요성이 뭐와 결합이 되어 있냐면 실험에 대한 필요성도 결합이 되어 있어. 자, 그러면 이게 있다라고 해서 안 먹기만 할 거야. 근데 만약 이것만 남으면 어떡할 건데? 누가 먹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실험에 대한 필요성. 이 둘이 결합된 거야. 보수적인 것도 있어야 되지만 실험적인 것도 있어야 된다는 필요성. 왜? 인간은 잡식성이기 때문에 한 음식으로만은 영양분을 다 섭취하지를 못하거든. 됐죠? 그래서 이게 잡식성의 패러독스, 뭐라고 하는 거다? 역설이라고 부릅니다. 자, it results in two contradictory psychological impulses regarding diet. 자, 그것은 result in 초래하다가 되겠지. 초래하다. 자, 이것은 무엇을 초래하냐면 초래하다. 자, two contradictory 두 개의 모순적 심리 충동을 심리적 충동을 초래하게 됩니다. 두 개의 모순적, contradictory. 자, 대체 뭐에 관해서? 다 식단에 관해서. The first, 첫 번째는 뭐다? An attraction to new food. 새로운 음식을 먹어보자라고 하는 attraction 뭐다? 끌림이야. 두 번째는 뭐냐면 is a preference, 선호야, 선호. 뭐하는 익숙한 음식에 대한 선호다 이렇게 되겠지. 자, 이게 잡식 동물의 패러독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22번. 22번. 몇 분이죠? 자, 이것도 20분이 다 됐네. 끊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하루에 4개씩 올립시다. 하루에 4개씩. 오늘 일단 요 4개를 듣고 나서 내일 또 올려드릴 테니까 꼭 복습하시고요. 17회 같은 경우에는 문제 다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